11단원 연습문제 step A 같이 하자. 자, 1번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했다. 자, 거기서 1번을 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양수로 바꿔서 항상 생각을 하라 했으니까, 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가지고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식 자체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특별한 케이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아닐 거야. 자, 인수분해를 하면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지금 이 방정식의 해가 2하고 마이너스 1로 있기 때문에 짝짝 큰 큰으로 읽어주어야 한다는 걸 알 수 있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 1번 문제 해결. 자, 2번 문제로 가서 보면 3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도 되겠지만 3으로 묶어가지고 보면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이 0보다 크다라고 될 거야. 자, 특별한 케이스가 됐을 거니까 x축을 그리고 관계를 한번 볼 건데, 자, x축을 그리고 지금 얘 부등호의 식이 0보다는 크다 했으니까 축을 포함하지 않고 위로 올라가고 있는 그림이 됐을 거야. 근데 지금 이 2차 함수 자체가 x축에 접하면서 만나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라는 부분을 알 수 있어. 자, 그렇기 때문에 축은 포함하지 않아서 x는 마이너스 2가 아닌 모든 실수라고 해주면 2번 문제의 답이 됐을 거다. 자, 3번을 볼 건데 3번 문제 인수분해가 바로 되지 않는다는 점 알 수 있을 거고, 자, 그때 쌤이 판별식을 한번 써보라 했기 때문에 얘의 판별식 짝수 공식을 한번 이용을 해보면 b prime 제곱하니까 1 마이너스 ac 하니까 마이너스 3이 음수가 나온다는 점 알 수 있어. 또한 특별한 케이스가 될 거니까 그림을 그려서 생각을 하는 걸로 해보자. 자, x축을 같은 방식 이제 방향을 쳐다볼 건데 방향이 축을 포함하지 않고 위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자, 그때 이 2차 함수의 그림은 x축하고 만나지 않았을 거야. 판별식 t가 0보다 작을 거니까. 자, 그렇게 되면 이 빨간색의 라인이 모든 걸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3번의 경우는 모든 실수로 해결하고 4번 문제로 넘어가 보면 될 거다. 자, 4번 문제 또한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때 판별식을 꼭 써보라 했기 때문에 4번 문제 또한 판별식을 쓸 건데, 자, 짝수 공식이 불가능하다. b제곱하니까 9, 마이너스 4ac 하니까 마이너스 28 또한 0보다 작은 경우가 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다. 자, 이번에도 x축하고 위치관계 지금 포함을 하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지만 이 2차 함수의 그림은 아래로 볼록하게 x축하고 만나지 않게 그려져야 될 거야. 자, 지나가면 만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4번의 그림은 해가 없다라고 해주면 맞았을 거야. 자, 11-2번을 보자. 자, 이 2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값의 합은 물어봤어. 자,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 판별식 바로 써서 짝수 공식을 이용. 자, b' 제곱 4 마이너스 ac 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그러면 우리가 빨리 읽어줄 수 있는 형태가 될 거다. 아, 미안. 먼저 2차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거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꼭 판별식을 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자. 자, 그럼 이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데 판별식 d가 0보다 컸으니까 우리는 근의 공식을 이용, 자, 근의 공식을 이용, 짝수 공식을 이용하자. 짝수 공식. 자, x는 1, 분모의 1은 생략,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이니까 4 마이너스 ac. 자, 그럼 우리는 해가 2 마이너스 루트 3하고 그 다음에 2 플러스 루트 3으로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 2차 부등식은 2 마이너스 루트 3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작거나 같다 2 플러스 루트 3이 된다는 점 알 수 있을 거야. 자, 근데 루트 3 자체가 1점 얼마이기 때문에 2에서 1점 얼마를 빼주면 얘 전체적인 부분은 0점 얼마가 될 것이고, 자, 2에서 1점 얼마를 더했으니까 3점 얼마가 된다는 점 알 수 있을 거야. 자, 그래서 가능한 정수 x의 값의 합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자, 정수 누구누구 있냐? X의 값이 가능한 거는 1하고 2 그리고 3이 있으니까 1, 2, 3의 합 6으로 답을 해주면 될 거다. 3번 넘어가자. 두 상수 A하고 B에 대하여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봤다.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고 우리가 빨리 읽어줄 수 있는 형태가 되었으니까 그때 부등호의 방향을 확인했을 때 사이에 들어간다는 점 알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방정식의 해를 이 2차 부등식의 해를 기준으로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3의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점 알 수 있는데, 최고차항까지 1로 동일하니까 얘를 전개시킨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위의 부등식하고 일치해야 된다는 점 알 수 있을 거다. 그럼 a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되어야 하고 b의 값은 마이너스 3이 되어야 하니까 두 수의 합 마이너스 5가 3번의 답이었을 거다. 자, 4번으로 넘어가자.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을 한다 했다. 모든 실수 x 항등식의 의미가 될 거니까 이 2차 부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모든 실수로 나와야 될 거다. 그때 특별한 케이스다. 그러면 방향을 확인하고 x축하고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볼 건데, 자, 지금 방향이 자, 축을 포함하지 않고 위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때 아래로 볼록해야만 항상 모든 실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걸 판단할 수 있지만 최고차항을 확인해 보니까 1이야. 딱 알맞은 케이스다. 자, 그러면 접하면 안 되고 붕 떠야만 얘가 모든 실수가 될 거니까 이 2차 방정식으로 생각했을 때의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걸 이용. 자, 짝수 공식을 이용을 할 건데 b prime 제곱 해주니까 a-5의 제곱 마이너스 ac인데 마이너스 5a 플러스 11이 0보다 작다. 자, 전개를 시켜보면 a의 제곱 마이너스 10a니까 마이너스 15a에 플러스 25가 될 거니까 플러스 36 0보다 작다. 자, 인수분해가 바로 된다는 점 알 수 있으니까 a에 대한 2차 부등식이라고 생각하고 풀어줄 건데 a-12 곱하기 a-3의 값이 0보다 작다. 자, 사이에 들어가게 읽어줘야 될 거니까 따라서 a의 범위는 3보다는 크고 a의 값이 12보다는 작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다. 자, 5번으로 넘어가자. 자, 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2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자, 그럼 우리는 먼저 fx가 0보다 작다의 해를 구할 거야. 딱 이 그림이 될 건데, 자, 0보다 작다라는 거의 의미, 자, 부등호 방향을 확인하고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 자, 내려갔을 때 가능한 부분은 여기 이쪽 부분이 될 거니까 fx가 0보다 작다의 해는 1보다는 크고 x의 값이 3보다는 작다라는 점 알 수 있지만 지금 이 방정식을 보았을 때 자, 여기 안에 있는 x값 대신에 지금 마이너스 x가 들어갔다는 점 알 수 있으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보자. 그래서 1보다는 미안, 색깔이 다르네. 쏘리. 자, 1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x의 값이 3보다는 작다 했을 때, 자, 알맞게 풀어주면 f 마이너스 x가 0보다 작다의 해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x의 값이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라는 점 알 수 있을 거야. 자, 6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연립 부등식을 푸시오 했는데, 자, 2번을 한번 해볼게. 1번은 2번 풀 수 있으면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 자, 2번에 이 위에 부등식을 풀어주면 x-5 곱하기 x 플러스 2의 값이 0보다 작다. 자, 사이에 들어가게 읽어줄 거니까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x의 값이 5보다는 작다라는 점 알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 밑에 부등식을 풀어주면 x-1 곱하기 x-4의 값이 0보다는 크거나 같다. 짝짝 큰 큰이 될 거니까 x의 값은 1보다는 작거나 같고 그 다음 x의 값은 4보다는 크거나 같다. 자, 눈으로 연립할 수 있으면 해도 되겠지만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못하면 수직선을 그려야 될 건데, 쌤은 먼저 사이에 들어가는 걸 먼저 그려준다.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다. 자, 높이를 다르게 해서 보아야 너희가 잘 볼 수가 있는데, 자, 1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4보다는 크거나 같다. 자, 그렇게 된다면 연립되는 부분은 지금 쌤이 색칠하는 여기 이쪽 부분이 될 거야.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문제의 연립 부등식을 풀었다라는 거의 개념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x의 값이 1보다는 작거나 같다 또는 4보다는 크거나 같고 x의 값이 5보다는 작다라 해주면 해결할 수 있을 거다. 6, 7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또한 마찬가지 위에 있던 거랑 같지만 지금 여기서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는 부분이랑, 그리고 앞에서 배웠듯이 얘 빨리 읽을 수가 있다. 짝짝 큰 큰으로 읽어주면 3x-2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또는 3x-2가 4보다는 크다라고 해줘서 정리해주면 풀 수 있었을 거야. 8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연립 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나와 있는데 대표적인 개념 첫 번째 거는 A, B, C의 형태가 됐을 거니까 중학교 2학년 때 그때는 반드시 A, B, B, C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점 알 수 있을 거니까 직접 해결해보고, 자, 두 번째 문제 또한 방금 전에 7번에서 했다시피 빨리 읽을 수 있는 형태니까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Sorry, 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고 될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얘를 a, b, b, c로 나누어서 풀어주면 해결할 수 있을 거다. 자, 9번으로 넘어가 볼게. 자, 9번은 어떻게 보면 엄청 중요한 부분인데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별표를 매겨볼 거고, 자, 얘는 반드시 수직선을 그려서 해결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수직선 필수인 거야. 자, 좀 한다는 친구들은 중학교 2학년 때도 이런 유사 문제를 풀었겠지만 그래도 깝치지 말고 한번 해보는 걸로. 자, 위에 있는 2차 부등식을 풀었을 때 x-3 곱하기 x 플러스 1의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x의 값이 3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점 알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방정식을 풀었을 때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건데, 일단 사이에 들어간다는 점 알 수 있지만 a보다는 크거나 같고 x의 값이 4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나올 수 있거나 또는 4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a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점 알 수 있다. 하지만 자, 여기서 만약에 두 번째 케이스가 된다면, 지금 쌤이 동그라미 찍은 두 번째 케이스가 된다면 연립되는 부분이 없을 거야. 그렇게 되면 정수가 4개가 나올 수 없으니까 두 번째 케이스는 아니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첫 번째 그림을 그릴 건데, 자, 그러면 또한 수직선 필수라 했으니까 수직선에다가 한번 나타내어 보자. 자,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먼저 사이에 들어가는 걸 나는 보통 먼저 그린다 했다. 확실하게 나와 있는 거 수치값이. 자, 그 다음 여기를 나눠줄 건데 마이너스 1이니까 0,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2. 내가 너무 대충 그렸네. 다시 한 번 더 그릴게. 자, 그럼 제대로 나눠서 마이너스 1, 0, 그 다음에 1, 2, 3이라고 봤을 때, 자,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뭐고 4까지 그려야 되네. 좀 더 길게 그릴게. 쏘리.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를 그렸을 때 딱 맞게 정수가 4개가 나오기 위해서는 3, 2, 1, 0이 포함되어야 된다는 점 알 수 있으니까 두 번째 거는 색깔 좀 다르게 그려보면 A라는 점의 위치는 여기 찍혀야 될 것이고 4라는 점의 위치는 여기에 찍혔을 거야. 딱 이런 류의 그림으로 그려질 건데 지금 보았을 때, 자, 그럼 약간 녹색으로 간다. 자, 이 A라는 점이 만약에 0에 색칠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도 우리는 정수가 0, 1, 2, 3, 4개가 된다는 점 알 수 있고, 자, 좀 더 왼쪽으로 옮겨 봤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고 하면 정수가 5개가 될 거니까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점 알 수 있을 거야. 자, 따라서 우리는 A의 범위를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A의 값이 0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 사이에 있어야 정수가 4개가 됐을 거다. 자, 그 다음 10번으로 넘어갈 건데 지금 2차 부등식하고 1차 함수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다. 자, 그러면 지금 쌤이 밑줄 긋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mx 플러스 n보다 작다라는 의미는, 자, 해석을 해주면 이런 거다. 2차 함수의 식이 1차 함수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다. 작다라 했으니까. 자, 그럼 부호가 만약에 바뀌었을 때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 2차 함수가 직선보다는 위에 있는 그림의 영역이 어디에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랑 같을 거다. 자, 정수 x의 값의 합을 물어본다는 점 알 수 있을 거고, 자, 그러면 이 문제의 취지에 맞게 할 건데, 2차 함수가 직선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의 그림을 보면 여기 이쪽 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2차 함수가 직선보다 아래에 있다. 자, 근데 그쪽 만나는 점은 지금 포함 안 한다는 점을 알 수 있을 거다. 어디를 보냐면 이 부등호를 보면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의 정의역의 범위는 마이너스, 검은색으로 할게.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x의 값이 1보다는 작다라는 점 알 수 있으니까 정수 x다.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그 다음 0, 이 세 개의 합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합은 마이너스 3이라고 해주면 답이었을 거야. 자, step A는 여기까지 하고 step B에서 다시 보자. 바이바이.